이제 뭐 이거는 정말 국민송이잖아요. 청혼이라는 곡. 이 노래가 유리상자의 사랑해도 될까요랑 이게 축가계 쌍두마차래요.
네네네. 아,
쌍두마차.
어떻게 예 그렇게 불리면 저희는 너무 감사하죠.
진짜.
네, 너무 감사하네요.
유리상자분들이 여기 나와가지고 축가로 1000번 정도 이 정말 뭐 넘게 부르셨대요.
우와, 그렇게 많이 부르셨어요.
노을은 어느 정도예요?
그러셨을 거예요. 저희는 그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도 많이 불렀겠지요.
이게 이 노래를요 방송에서 부를 때랑 식장에서 부를 때 느낌이 좀 달라요?
많이 다르죠. 왜냐면 식장에는 어르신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가지고 우성이 형이 이렇게 막 지르다 보면 깜짝깜짝 놀라시고, 네, 때로는
네.
그렇겠구나.
이제 뭐 심장 마비라도 오시면 안 되기 때문에 뒤에 그 애드립을 상당히 많이 저희가 안 합니다.
왜냐면 어르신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야 이러면은 저게 축복하는 건지 화내는 건지 막 이렇게.
네, 네. 그러니까요.
네, 맞아요.
예.
네. 곡소리 같잖아요, 곡소리.
그리고 우성이 형 지를 때는 어르신들 그렇게 놀래고 제가 으아 이렇게 지르는 거 있잖아요. 그 부분에서는 애기들이 그렇게 울더라고요.
익룡.
<laughs>
아,
아, 놀라서.
그래가지고 네, 네네.
무서워. 무서워. 익룡 나왔나 봐. 막 이러면서.
그래가지고 못 하겠더라고요, 그 부분을 잘.
그러면은 꼭 그렇게 할 때 한 발짝씩 나와서 해야 되는 그게 포인트예요?
네.
아, 이렇게 처음 저희가 이제 이 곡을 이제 준비를 할 때 무대를 그렇게 만들어 놔서 지금 안 할 수가 없는 느낌이에요. 계속. 네.
저는 그래서 그게 볼 때마다 너무 웃기게 그냥 서가지고 예 하면 내놓고 예!
네, 네, 네.
이러면서 들어가요.
그러니까 저희는 안무를 안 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 노래가 2004년에 나왔는데 뭐라도 해야 된다.
네, 네, 역동적인 모습을
뭐래도 해야 했어요.
예.
보여드리기 위해서.
자리라도 바꾸던지 한 발
네.
죄송한 게 제가 너무 노을 내붙게 죄송한 게 나올 때마다 이게 들을 때마다 신기해가지고 꼭 시키거든요.
나오기라든지 이런 거.
오늘 또 한 번만 해줘요. 요거 포요 한 번만 해줘요.
아, 보여요? 네, 이거 또 앞으로 나가긴 해야 되는데.
네.
네.
한번 해줘요, 포요.
정해진 거니까. 네.
예, 예.
그럼 세트야 그거는.
네. 그럼 노래 앞으로.
I will make you smile.
예!
좋아, 좋아.
예.
익룡도 한번 가져요.
저는 이제 앞으로 나가진 않지만 항상 머릿속에 상상을 해요. 내가 지금 절벽에서 떨어지고 있다.
어떻게?
혹은 뭐 누가 나를 꼬집고 있다.
<laughs>
뭐 이런 식으로 상상을 하면서 합니다. 남을 꼬집어줄래? 이야! 아우! 아파! 야, 진짜 꼬집으면 어떡해. 흉내만 내야지.
뭐야?
흉내는 뭐야?
근데 이게 사실 이 노래 잘하는 걸로는 뭐 대한민국에서 정말 최고의 그런 가수분들인데 노을도 노래방 같은 데 가요?
<laughs> 아, 진짜 꼬집었어요. 깜짝 놀랐어요.
균성이 많이.
제가 진짜 노래방을 좋아하거든요.
네.
그러면 노래방 가면은 주로 어떤 노래, 뭐 어떤 규칙 같은 게 있어요, 본인만의?
일단 처음에는 신곡들을 쭉 불러요. 요즘 어떤 노래들이 많이 사랑을 받고 어떤 노래들이 나왔는지 그런, 예, 그래서 신곡을 부르고 그다음에 천천히 가죠.
패턴이 있구나. 네.
발라드, R&B 갔다가 댄스로도 갔다가 이제 뭐 아이돌 그룹의 노래도 불렀다가 그다음에 이제 락으로 넘어갔다가 그리고 다시 신곡으로 오고 이걸 몇 번 반복을 해요. 그러다가 이제 좀 재미가 없어지면 이렇게 책자를 이렇게 보면서 그냥 재밌는 그 제목을 찾아서 눌러보기도 하는 거예요.
네. 아, 그냥
네.
아무거나 그냥 랜덤으로 모르는 노래.
제목만
모르는 노래를.
네, 네, 네.
보고서 찍는 거구나.
그래서 멜로디를 쌤으로 해서 이런 멜로디였구나 해서 한번 듣고 1절까지 그리고 다시 그 노래를 선곡해서 이제 아까 전에 기억했던 그 멜로디를 부르는 거죠.
그런 곡 대표적인 곡이 뭐 기억나는 거 있어요?
의사 선생님이 대표적으로 기억이 나요. 의사 선생님이라고.
의사 선생님.
아세요, 여러분?
그게 무슨
트로트예요.
모르시는구나.
의사 선생님?
네, 너무 제목이 재밌어서 쳐서 그 멜로디를 듣고 익힌 다음에 다시 불렀죠.
의사 선생님 이거 어떻게 가사가 뭔데요? 혹시 기억나요?
의사 선생님, 의사 선생님, 나에게 약 좀 주세요. 이런 노래거든요.
사랑에 아파서 약 좀 달라고. 예.
사랑에 아파서 이 병든 내 마음 고쳐줄 수 있는 약은 없냐, 뭐 이런 가사에.
가사가 너무 좋다. 가사가.
트로트는 가사가 굉장히 직설적이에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 불러줬는데 너무 귀에 쏙쏙 들어오더라고요.
또 다른 부분 또 기억나는 거 있어요?
의사 선생님 말고요. 제가 둥지라는 노래도 그렇게 알게 됐어요.
아, 처음에 몰랐다가
처음엔 몰랐어요. 제가 예전에 천생연분이라는 그 프로그램 있죠. 강호동 씨가 MC 봤을 때 그때 막 이렇게 장기자랑할 때 둥지를 불렀었거든요.
예.
그 노래를 제가 남진 선배님이 부른 걸 들은 게 아니라 노래방에서 둥지가 뭐지?
노래방에서.
너무 재밌는데 하고선 멜로디를 익혀서 불렀던 거예요.
야, 근데 이것도 방법인 거.